음. 본문 칠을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먹이를 기르는 게 예티.
음. 예티 크랩은 자기가 먹을 먹이를 이제 기른다는 거, 기른다는 거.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예티 크랩에 대한 설명 좀 한번 읽어 넘어가 볼까?
와, 어, 햄스터?
어.
티오에스는 보통은 남태평양에서 발견된 갑각류입니다. 길이가 약 십 센티미터인 어, 십이 센티미터인 십각류는 꼬리뼈를 갖고 있는 부드러운 단발 가목을 양이 안해줍니다. 발견자들은 그것을 예티 랍스터 또는 예티 크랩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보기, 솔직히 그림 보면, 이런 게 이제 예티 크랩이라는 게이구나 라는 걸 좀 이해할 수 있겠지, 그치?
네.
자, 내용으로 들어가자. 내용 요약 일 번.
인간이 식량을 경작하는 게 아니다.
인간만이.
인간만이 식량 경작하는 게 아니다. 최근 발견된 예티라는 게의 종도 먹이를 기른다.
이 번.
예티 크랩은 해수면 이십 미터 아래 삼백팔십 도에 달하는 뜨거운 물을 방출하는 유황이 풍부한 심해의 열 분출구에서 산다.
삼 번.
과학적인 불가능한 그곳에서 박테리아를 키우며 이를 그들이 주요 식량원으로 삼고 있다.
음. 좀 신비롭죠? 해수면 이천 미터 아래에 그러면 사실 상상도 안 되는 그곳에서 또 온도가 삼백팔십 도에 달하는 물을 방출하는 우황이 아니라 유황이야, 유황. 유, 유황이 풍부한 열 분출구에서 산다. 아, 이런 생명체도 있구나. 어휘 보자. Take A for granted.
그 당연한 얘기.
그렇지. 원래 grant가 허용하다 그런 뜻이지. 그러니까 A를 허용이 되어진 것으로 여기는 거야. 당연한 것으로 여기다 해석이 되는 거죠. Farm은 음, challenge, notion, 어, thermal,
문제, 그, 그, 어,
열, 열의.
아, 이름, 그,
그 다음에 vent,
그,
spew,
그,
그렇지. discover, below, 뭐뭐 아래 그런 얘기죠.
그냥,
뭐뭐 아래. surface가, 어, sulfur rich가
그, 그,
위에서 얘기했던 유황이 풍부한, 유황이 풍부한.
그 다음에 constitute가 구성하다.
어,
그 다음에 chemosynthesis.
아,
음. 메, 십사 번의 meta는 그냥 음, harsh, 가혹한, 혹독한.
아,
그 다음에 박테리아는 음, 박테리아는 박테리아.
그,
됐죠? 어, 그 다음에 소스는 음, 그 다음 photosynthesis가 광합성 작용할 때 광합성.
아,
Instead가 rely on oxygen, vent가 어, allow, 그 다음에 definitely 틀림없이, 분명히, 확실하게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hairy claw 그러면 그렇죠. 털이 많은 집게발이지, 그치? 자, 문법을 간단하게 봅시다. 일 번에 보니까 that 이후에 주어가 있다, 없다? 없으니까 당연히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that 이하가 앞에 나오는 crab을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먹이를 기르는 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두 번째도 that 이후에 주어가 있다, 없다? 없어. 그러니까 spew는 내뱉다 이런 말인데 삼백팔십 도만큼 뜨거운 그 물을 내뱉는, 토해내는 유황이 풍부한 열 분출구 그 옆에 산다 그런 뜻이지, 그치? 관계대명사 주격이 어려운 정도는 아니라 지금 전혀. 가목적어, 진목적어. Many of us take it for granted that it가 가목적어고 뒤에 that 이하가 진목적어에 해당되겠죠. 다수의 사람들은 that 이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긴다. 오직 인간만이 먹을 것을 경작한다는 걸. <clears throat> 한 번의 과거분사도 알고 있죠. 비동사 없는 피피가 앞뒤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Deep sea crab species, 심해 게종, 예티라고 불려지는 이 게종이 challenges that notion, 그러한 개념에 이의를 제기합니다. 연결사 what도 알고 있죠? 불완전한 문장 이어주고 선행사 없이 것이라고 해석한다. The bacteria rely on what's known as chemosynthesis. 아, 박테리아는 어디 어디에 의존한다.
What이 나오는데 what 이후에 주어 없잖아, 그렇죠? 그리고 어, 선행사도 없습니다. 그래서 화학 합성으로 알려져 있는 것에 의존한다, 이런 얘기지. 분사 구문도 알고 있는 거죠? 어, 이제 문법은 이거 뭐 모르는 건 거의 없어, 그지? 이제 적용만 잘 시키면 돼. 어, 비동사 없이, 비동사 없이 콤마의 앞에나 뒤에 나오는 ing. 구십 퍼센트는 뭐라고 해석한다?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한다. 자, using oxygen from the surrounding water, 주변에 있는 물에서 산소 그리고 메탄을 또는 어, 유황, 그 분출구에서 나오는 유황을 사용하면서 그렇게 이제 먹이를 기른다는 얘기겠죠. 두 번째도 콤마 치고 ing 나왔습니다. 허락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죠. Allow A to B 이런 구문이지, 그렇죠? 그들 털에 붙어있는 박테리아가 어, 더 산소에 대한 접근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이렇게 이제 해석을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본문 들어가 보자고. 본문 칠 번 가보니까 A crab that grows food, 먹이를 기르는 개인 Yeti crab. Many of us take it for granted that. 아까 우리 가목적어 진목적어라고 했습니다. 우리 다수의 사람은 that 이하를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Only humans farm food. 오직 인간만이 아, 양식을 어, 경작한다, 식량을 경작한다라고 어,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발견된 심해 게종, 뭐라고 불려지냐면 예티라고 불려지는 심해 게종이 그 생각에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티 crab은 lives, 살, 살아갑니다. two thousand meters below the surface of the ocean. 해수면 아래 이천 미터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해수면 아래 이천 미터는 어떤 곳이냐면 deep down on sol, 어, 아주 심해 아래쪽인데 어, 유황이 풍부한 열 분출구인 해수면 이천 미터 아래에 산다는 거지. 그 유황이 풍부한 열 분출구는 어떤 곳이냐면 어, 삼백팔십 도만큼의 뜨거운 물을 spew, 분출하는, 우리 침 확 뱉다 할 때 뱉다가 spew거든. 그렇게 뱉어내는 유황이 풍부한 열 분출구 어, 위에 있는 아주 심해 이천 미터 아래에 살고 있습니다. In such environment, 이렇게 혹독한 환경에서 they survive by growing bacteria on their hair coat. 그들의 어, 털이 있는 어, 발톱에서 어, 발톱에다가 박테리아를 기르면서 살아갑니다. 어, 그리고 털이 가득한 그 발톱은 뭐를 구성한다고? 거기에 있는 그 박테리아가 그들의 주 식량원을 구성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There is no light down there. 그 아래에는 빛이 없습니다. 그래서 photosynthesis is impossible. 광합성 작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instead, 광합성 작용이 안 되니까 그 대신에 그 박테리아가 rely on, 어디에 의존하고 있는가? chemosynthesis, 화학 합성이라고 불리워지는 것에 의존하고 있다. 어, 박테리아도 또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 박테리아는 빛이 없으니까 광합성 작용을 못해. 그래서 광합성, 빛 합성이 아니라 화학 합성이라고 불리워지는 것을 의존해서 이 또 박테리아가 살아가는데, 얘네들은 주변의 물에서 산소를 이용하고 메탄도 이용합니다. 그럼 분출구에서 나오는 sulfide, 어, 유황, 황화물이라고 하지, 그렇죠? 그 유황을 사용하면서 박테리아도 이 화학 합성에 의존하고 있다. The crabs often wave their hair coat near the vents. 그 게들은 자주 그들의 어, 털이 가득한 집게발을 흔들어요. 분출구 가까이에서. 그럼 이 일이 결과적으로는 어떤 일이 생기게 하는 거냐면 그들 털에 있는 박테리아들이 산소나 메탄 또는 어, 황화물에 대한 접근을 더 용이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과로 또 뭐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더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박테리아가 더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which is definitely a cool way of farming in the deep. 그 심해에서는 어, 경작이 아주 뭐 말할 것도 없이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 그렇죠? 자, 본문 팔과 삼 단계 먼저 볼까?